호세아 칠 장 팔 절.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호세아 팔 장 일 절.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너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에브라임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제일 큰 지파 이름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의 대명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사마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로서 아합의 아비 오므리가 세멜이라는 사람에게서 산을 사고 그 산의 주인의 이름을 따서 세멜의 땅, 즉 이야를 붙여서 사마리아가 된 것입니다. 당시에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북쪽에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이나 살마네셀, 사르곤 등의 왕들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침략해 오던 시절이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친애굽 정책을 펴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애굽은 앗수르의 세력에 미치지 못하여 남쪽에 웅크리고 있는 처지였는데 국제 정세를 파악하지 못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애굽이 도와줄 것으로 믿고 애굽의 바로 왕을 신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은 작태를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칠 장 십일 절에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애굽을 향하여 도움을 부르짖으나 도움을 얻지 못하고 앗수르로 포로 잡혀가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치지 않은 비둘기는 자기가 날아가야 할 방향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집을 찾아가는 것은 비둘기의 탁월한 본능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리석은 비둘기에 비유될 만큼 국제정세에도 어두웠고 더욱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찾으려는 생각은 아예 잊어버린 지 오래처럼 보입니다. 팔 장 오 절에는 사마리아여 너 송아지는 버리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 송아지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북쪽 열 지파를 껴안고 독립을 했을 때에 사람들이 남쪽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제사를 지내려 내려가는 관습을 막으려고 북쪽의 단과 베델에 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라고 속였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송아지가 버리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상을 벌하시고 그것을 섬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겠다고 하는 강력한 표현인 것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저지른 최대의 죄악이라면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세운 단과 베델의 송아지를 폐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여로보암 이후 열여덟 명의 악한 왕들이 저마다 정치를 달리하지만 오직 한 가지 통일된 것이 있었다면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세운 송아지를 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결같은 이 정책을 하나님은 제일 미워했으며 그로 인해 북왕국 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